이번에는 서현이와 아빠의 오락기를 꾸며볼 거예요. 오락기? 게임존을 만들 각종 게임존 조명 도구를 사용해서 만들 건데, 이 지금 소리나는 이 라인타운 토끼, 라인타운 아시나? 이것을 우리가 1,000원 주고 산, 1,000원이야?
몰라.
얘는 피터팬! 서현이 피터팬 알아? 그 다음에 우리 양념 테이프로 게임존을 한번 만들어 볼 건데, 양념 테이프로 얘들을 다 붙일 건데, 서현이가 정해줄 건가요?
네.
확실해요?
잠깐만요.
우리 확실하게 인테리어 해줄 수 있나요?
잠깐만요.
저기요. 됐어. 딱 됐고.
해저, 공조, 저, 주인공 피터팬, 별, 하나.
이거 해야 되나?
네. 아, 이건, 피카츄 이거. 하나.
위치를 좀 따로 잡아야겠다. 그래야지.
됐어.
일단 가다가 슈퍼맨은 제일 약해요.
잠깐만요, 조서현 씨. 잠깐만, 그거 내려놔주세요. 좀 제발 좀 내려놔주세요. 내려놔주세요, 그거를.
네, 샀어요.
오, 고마워요. 라스트로 이제 이거 하나.
서현 TV.
오, 너무 이쁜 것 같아. 우리 게임 한 판 할까?
응.
오케이. 이렇게 멋있는 거 즐겨볼까?
잠깐만요.
그거 할 시간이 없을 거야. 우와, 나 엄청 멋있어. 나 괴물이 엄청 멋있어요.
야, 나 방어 있거든.
이거, 오, 이거 뭐야, 나 순간 이동도 하고.
나 방어 있거든.
나 이거 어떻게, 우와, 전기.
방어.
끝나죠. 전기 나가죠.
아, 방어. 아.
와, 이거 뭐야, 이거. 라이트, 뭐 이거, 암흑의 볼. 오, 가시.
아타타타타타, 와라짜, 우라라, 파이어, 헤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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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리고, 마, 어리, 뚜비, 점보, 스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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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드, 와, 어리고, 아, 미들, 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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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끄, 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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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죠?
오, 야, 잠깐만, 잠깐만, 여보세요. 여보세요. 야, 이거 잠깐만. 야, 이거 필살기 어떻게 쓰는 거야, 이거. 아, 야, 야, 스페이스 스토. 스페이스, 아, 야, 이거 어떻게 되는 거야? 야, 필살기 간다. 필살기 어떻게 가는 거야, 이거. 와, 이거 뭐야, 이거 뭐. 나한테는 안 되지. 아이스볼. 덤벼봐. 야, 야, 왜 이래, 왜 이래.
아예,
아, 이거 뭐야. 아빠의 승리?